안녕하세요. 다독이입니다. KBS 라디오 문학관 한국단편 문학특선. 오늘 함께 하실 작품은 2024년 제32회 오영수 문학상 수상작인 정영준 작가의 자유인입니다. 정영준 작가는 2009년 현대문학의 단편 굿나잇 오블로가 당선되면서 작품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소설집으로 가나, 우리는 혈육이 아니냐, 선릉산책, 장편소설로 바벨, 프롬토니오, 유령, 세계의 호수, 내가 말하고 있잖아 등 많습니다. 젊은 작가상, 황순원 문학상, 문지문학상, 한문숙 문학상, 소나기마을 문학상 등을 수상했습니다. 현재 서울예술대학교 문예창작학과 교수로 재직 중입니다. KBS 라디오 문학관 한국단편 문학특선, 정영준 원작 자유인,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자유인, 정영준. 10걸음에 한 번씩 멈춰야 한다. 힘들다. 심장이 세차게 뛰고 호흡이 가쁘다. 뜻대로 되지 않는 손발, 낡은 육체가 거추장스럽다. 부축하려는 간호사의 손을 뿌리치고 로비 소파에 앉는다. 병실까지 모시겠다는 말에 대꾸하지 않고 인상을 찌푸리는 것으로 대답을 대신했다. 내가 까다로운 환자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다. 도움이 없으면 대부분의 일을 수행하지 못하면서 대부분의 도움을 거부한다. 미소와 친절 뒤에 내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 시선을 느낀다.